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복음의 핵심을 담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세상 코스모스는 하나님을 떠난 죄인인 인류 전체를 뜻합니다. 하나님은 죄로 타락한 인간을 심판하지 않고 사랑으로 구원하셨습니다. 그 증거가 독생자, 모노게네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본질이 하나이신 참 하나님의 아들이며 삼위일체의 성자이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은 십자가로 구원을 이루시며 성령 하나님은 그 구원을 우리에게 적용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에 죄를 심판하셔야 하지만 동시에 사랑으로 죄인을 구원하십니다. 이 공의와 사랑이 만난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죄 없으신 몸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고 부활하심으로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믿는다, 피스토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예수님께 전인격적으로 자신을 맡기는 신뢰를 뜻합니다. 그렇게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영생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끊어지지 않는 관계 속에서 사는 생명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을 믿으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자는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전하는 복음의 핵심입니다.